네, 안녕하세요. 빨간축입니다. 네, 2일차 지오엘리먼트 청약 경쟁률이죠. 균등 배정은 추첨으로 벌써 들어왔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2일차 12시죠. 네, 보면은 네, 청약 건수가 24만 건이죠. 네, 균등 배정이 19만 3천. 네, 0.8주죠. 뭐 0.5주까지 떨어질 것처럼 보이고요. 50% 확률로 최종 한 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50% 확률이면은 네, <laughs> 홀짝 게임인가요? 청약은 온라인에 12,000주 6천만원 필요한데, 네, 지금 배정이 9주도 맥시멈으로 잡은 거죠. 이것도 배정되고 이것도 배정되고. 결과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어제 4천억 정도 들어왔는데 지금 1조 한 5천억 정도 됐죠. 최종적으로 지금보다 더 들어온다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한 4주 전후, 그런 금액으로 따지면 4만원이죠. 네, 이러면은 이제 네, 이수 실권주를 눈을 돌려봐야겠죠. <laughs> 어떤 게 더 유리한지. 일단은 지오엘리먼트가 뭐 따상을 갈지 안 갈지는 확실하지 않지만, 네. 예, 오늘 상장한 피코그램이죠. 네, 뭐 처음에 따상에 들어갔다가 쭉 계속 흘러내렸죠. 뭐 바닥을 찍고 약간 올라오긴 했는데, 일단은 네, 최근 흐름이 다 이래요. 네, 따상을 갔다가 계속 흘러내리죠. 흘러내리고, 네, 이렇게 주가가 계속 안 좋은 방향으로 계속 가는 거. 그래서 장 시작하는데 매도를 하는 게 조금 성공적인데, 카카오페이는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왔죠. 네, 외국인 매수세나 뭐 이런 거는 보이진 않고요. 네. 지오 엘리멘트는 네, 실권주와 네, 경쟁 수익률을 조금 비교해보면서 네, 청약 비중을 좀 조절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균등만 할 건지 아니면은 네, 실권에다가 실을 건지 이수에다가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좀 이따가 네, 한두 번 정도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보고 네, 균등하실 분들은 균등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